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 외에도 게임에는 사소한 요소들이 더 많이 존재하는데요. 이러한 요소들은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크게 눈에 띄지 않거나 아예 신경 쓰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 게임에서도 크게 비중을 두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몇몇 게임들은 이러한 사소한 부분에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여서 유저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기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말 안 하면 몰랐을 사소한 부분에 엄청난 노력을 들였던 게임 속 디테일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레드데드 리뎀션 2는 이러한 주제의 대표적인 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세세한 디테일들에 정성을 들인 게임인데요. 그중 제일은 아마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레데리의 말은 사람이 아닌 말이 제작했다는 게 학계의 정설로, 일단 말의 동작부터 실제 말의 몸에 모션 캡처 장비를 붙여서 구현한 것이고, 또 한 번 소개한 적 있는 주변 온도에 따라 말의 생식기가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하는 디테일은 이미 레전드로 유명한 경우인데요. 또 일반 게임들에서 말을 타고 가다가 장애물에 걸리게 되면 자동으로 말이 멈추거나 방향이 도는 등의 동작이 나오겠지만, 디테일이 살아있는 레데리에서는 말이 발을 헛디뎌서 말에서 낙마하거나 같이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E를 누르기 전까지는 말에서 절대 안 떨어지는 일반 게임들에 비해 굉장히 사실적인데요. 또한 말들은 차가 아니라 생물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바닥에 배설도 하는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이외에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요소는 말의 땀까지 구현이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무더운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면 말의 안장 주변에는 땀에 의해 생긴 흰 자국들이 있습니다. 왜 흰색인가 했는데 말의 땀이 흰색인데다가 땀에 포함되어 있는 라세린이라는 성분 때문에 비누처럼 거품까지 나서 이러한 형태의 자국이 남는다고 하네요. 정말 디테일을 넘어서 교육적이기까지 할 정도로 말의 모든 것을 다 때려 넣은 것 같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이 이상으로 말을 잘 구현하기는 힘들 것 같네요. 위쳐 3에서 역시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 쓴 디테일들이 많이 있는데, 전에 소개했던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수염이 나는 게롤트의 경우도 있지만 이번 경우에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의외로 이번에 소개할 많은 신경을 썼던 부분은 전투나 배경적인 요소가 아니라 바로 야한 요소였습니다. 야한 요소는 사소한 게 아니라 중대사항이다 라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말이죠. 위쳐3에서는 정말 다양한 여성들과 사랑을 나누는 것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다른 게임들에서 이러한 장면을 대충 장면 전환으로 느낌만 주었던 것과는 다르게 여기서는 이렇게 누구와 사랑을 나누는지가 캐릭터와의 이야기 그리고 엔딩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하나의 중요한 게임 요소로서 개발사에서는 엄청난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한 노력은 의외로 그래픽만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장면의 구현을 위해서 모션 캡처 의상을 직접 입고 촬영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사랑을 나누는 장면의 촬영에만 무려 16시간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모션 캡처 의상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입고 16시간이나 야한 장면을 위해 연기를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여담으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또 고생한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해당 캐릭터의 성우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혼자서 녹음실에 들어가 몇 시간에 걸쳐 상황에 맞는 소리들을 녹음했다고 하는데요. 몸은 마이크에 가만히 서 있는 채로 게임 장면에서의 숨소리 혹은 헐떡이는 소리까지 그저 상황을 상상하거나 녹음하기 전에 달리기를 하는 식으로 숨이 차게 해서 연기했던 것입니다. 이를 연기했던 한 배우분은 이렇게 녹음하는 것이 여태까지와는 다른 느낌으로 겁나 어려웠다고 하네요. 게임할 때는 별로 신경을 안 써서 몰랐지만 캐릭터들의 동작부터 음성까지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생각보다 엄청난 노력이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정말 사소한 요소를 장인정신을 들여서 오랫동안 제작한 케이스도 있는데요. 다크소울 3편 DLC 고리의 도시에 등장하는 보스 어둠을 먹는 미디르는 거대한 용으로 원래 예상되었던 기간보다 몇 주나 더 걸려서 제작된 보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제작 기간이 길어지게 된 이유는 미디르의 비늘이 하나하나 전부 직접 모델링되었기 때문인데요. 재밌게도 이는 상부에서 압박을 주거나 따로 요구가 들어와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제작 담당이었던 3D 그래픽 아티스트가 한계에 도전하고 싶었다는 이유로 만든 결과였다고 합니다. 개발자들이 빨리 좀 하고 넘겨주라고 해도 그는 묵묵히 비늘을 한 땀 한 땀 뽑아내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이렇게 말 그대로 한계까지 촘촘한 비늘이 빼곡히 박혀있는 사실적인 모습의 보스가 탄생한 거죠. 게임하셨을 때는 몰랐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 땀 한 땀 만들었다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만나보시면 이번에는 그 디테일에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섀도우 더 헤지혹은 소닉 히어로즈의 후속작으로 등장해서 아쉽게도 그 평가는 조져버렸지만 다른 게임들과는 다른 특이한 구성의 스토리를 보여준 게임입니다. 각 스테이지에는 2개에서 3개로 서로 다른 미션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히어로, 노멀, 그리고 다크 3개의 서로 다른 성격의 미션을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 재밌게도 여러분이 어떤 미션을 했는지에 따라 이후 스테이지 구성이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맵인 웨스토폴리스에서 다크 미션을 진행하게 되면 그 다음 맵은 디지털 서킷, 노멀 미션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글리피 캐니언, 히어로 미션의 경우에는 리썰 하이웨이로 전혀 다른 맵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분기점은 다음 맵, 그리고 그 다음 맵에도 새롭게 생겨서 그 결과 총 10가지 서로 다른 엔딩으로의 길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렇게 플레이하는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 전혀 다른 맵 구성과 엔딩의 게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것만 해도 나름대로 신경을 쓴 요소인 것 같지만 이상한 곳에 신경을 썼던 부분은 따로 있었는데요. 게임에서 엔딩을 보기까지 플레이어가 진행 가능한 루트의 개수는 총 326가지라고 합니다. 10개의 엔딩에 도달하는 방법이 326개라는 말인데 개발자들은 이 모든 엔딩에다가 고유 번호를 부여하고 각각 이름을 하나하나 다 지어놓았는데요. 1번 루트의 경우 멸망이라는 이름의 심판, 15번은 악몽의 피복, 이런 식으로 326번인 50년 후에 전해진 편지까지 중2병스러운 네이밍으로 326개의 루트에다가 다 이름을 붙여놓은 것입니다. 대부분 유저들은 여기에 신경도 쓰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걸 루트별 상황에 맞춰서 하나하나 이름을 붙이는 게 절대 간단한 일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이게 정말로 사소한데 엄청난 노력을 들였다는 말이 어울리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게임하면서 등장하는 영상 매체들에 관심을 둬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 유저들은 게임에 집중하느라 그 내용이 뭐였는지조차 기억 안 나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게임 내에 등장하는 TV 속 화면은 그냥 단순한 장식품으로 여겨져서 반복되는 이미지를 넣거나 간단한 움짤로 대체되더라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몇몇 게임들의 경우에는 이 TV의 내용에까지 신경을 쓰기도 했습니다. 더 다크니스의 경우에는 악마를 조작하는 주인공이 적들을 쓰러뜨려가는 FPS 게임인데요. 여기서 주인공이 여자친구와 함께 케이크를 불고 같이 앉아 TV를 보면서 잠시 함께 보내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짧은 시간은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거쳐가는 장면이지만 여기서 일부러 일어나서 자리를 떠나지 않고 계속 앉아있으면 TV를 끝까지 보고 있을 수 있는데요. 아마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은 사실상 없겠지만 이런 유저까지 배려한 것인지 이 TV에서 재생되는 영화는 아카데미에서 상을 받은 플래시 고든이라는 95년작 영화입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영화 한 편을 앉아서 통째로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화면이 콩알만 해서 대충 반복 장면 넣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들까지 신경을 썼던 것입니다. 의외로 이런 식으로 실제 만화나 영화 같은 영상을 TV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넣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하는 게임에서 TV가 있다면 무엇을 방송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배트맨 아캄 시리즈에는 주변을 식별하고 퍼즐에도 사용되곤 하는 Detective Mode라는 능력이 있는데요. 이 능력을 사용하게 되면 단서가 될 수 있을 만한 요소 같은 정보를 알려주기도 하고 엑스레이 비전처럼 상대의 뼈까지 투시해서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능력을 이용해 스테이지를 나아가거나 퍼즐을 푸는데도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개발자분들은 이 기능 중 하나인 엑스레이로 보이는 뼈까지 신경을 써놓았습니다. 아캄나이트에 등장하는 조력자인 바바라 고든은 경찰 제임스 고든의 조카딸로 조커에게 척추를 공격당하는 바람에 하반신 마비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데요. 그런데 만일 여러분이 여기서 detective mode를 사용하시면 실제로 다른 캐릭터의 뼈와는 다르게 그녀의 척추 부분만 손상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와 대화할 때는 전투 상황이 아니라 detective mode를 사용할 일도 없지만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숨겨둔 디테일인 것인데요. 저번에 몇 년 동안 망토만 만들 때 알아봤는데 정말 디테일에 많은 신경을 쓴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오늘 소개한 게임들의 디테일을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참신하고 노력이 보이는 디테일들은 조금 더 재미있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 개발자분들의 열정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이야기한 것들 외에 여러분들이 게임하며 감탄했던 사소한 디테일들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